안녕하세요. 중랑구 부동산 발품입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의 변화들은 많은 이들에게 큰 관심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고점 대비 가격이 떨어진 주택들이 많이 발견되고 있고요. 수요자 시청자분께서 매수 기회를 찾는데 유익한 참고 기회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가격 하락은 분명히 시장의 한 부분이지만 그 안에서도 여전히 질 좋은 매물은 존재하고 있죠. 아시다시피 최근 신축 건축비의 급등으로 인하여 준신축, 즉 10년 내외의 물건들이 특히 선호를 받고 있는데요. 정말 똘똘한 투자자들은 이러한 준신축 건물 중에서도 투자 가치가 높은 곳을 선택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그런 관점에서 아주 매력적인 옵션입니다. 오늘의 임장지로 찾아온 곳은 중랑구 면목동으로 해당 지역은 최근 빠르게 발전하는 주거지입니다. 소개할 매물은 2015년에 준공된 근생 다가구 주택으로 준공 10년이 된 이 건물은 유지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데요. 대중교통 이용은 이 주택의 주요 장점 중 하나입니다. 7호선 상봉역까지 도보로 15분 정도, 중랑역까지는 도보 5분 정도 소요되며 이를 통해 서울 내 다른 지역으로의 접근이 용이합니다. 특히 대로변이 근처에 있어 차량을 이용할 경우 이동이 더욱 편리하고 청량리와 구리 방향으로의 교통도 수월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6m, 4m 북도로를 끼고 있는 코너집으로서 자연광이 잘 들어오고요. 통풍도 원활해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더욱이 이 지역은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어서 앞으로의 가치 상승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편의시설 또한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동부시장을 비롯해 하나로마트, 홈플러스, 면목 동원시장과 태릉시장이 인근에 있어서 식료품과 일상용품 구매가 매우 용이합니다. 대형 마트는 물론 다양한 프랜차이즈, 패스트푸드, 카페 등이 많이 있어서 생활 편의성이 뛰어난 지역이고요. 학군으로는 중목초등학교, 중랑초등학교, 장안중학교, 중앙고등학교 등 우수한 학군으로 인근에 위치하여 자녀들의 통학이 편리합니다. 이제 주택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상 1층 필로티 구조의 지상 6층 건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은 139.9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42.3평, 연면적 279.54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84.5평, 철근 콘크리트 평슬라브 구조이고 건폐율은 59.08%, 용적률은 199.81%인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사용 승인일은 2015년 12월 4일입니다. 주택의 거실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쾌적한 자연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임대 내역으로는 201호 업무시설 보증금 1000에 75만원, 202호 보증금 1000에 70만원, 301호 보증금 5000에 75만원, 302호 보증금 5000에 75만원, 401호 전세 1억 6천에 월세 10만원, 402호 전세 1억 9천에 5만원, 501호 단독 한 세대 복층형으로 방 3개, 화장실 2개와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502호는 보증금 1억에 월세 35만원입니다. 현재 주인 세대가 공실이라서 바로 입주가 가능하며 입주를 안 할 시에는 월세는 보증금 조정에 따라 최저 80만원에서 최고 120만원까지는 상향이 가능합니다. 주인 세대를 포함할 경우 전체 월세는 최대 480만원까지 가능할 것 같고요. 관리비는 각 세대별로 5만원이 발생하고 주차비도 별도로 5만원이 추가됩니다. 총 보증금은 5억 7천만원, 월세와 관리비 포함 시 현재 345만원이고요. 매매 금액은 15억입니다. 각 세대별 옵션으로 도어락, 신발장, 가스레인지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주인집은 공실 상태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우리 박 PD 들어와요. 어때, 집? 밖에서 봤을 때 박 PD는?
좋아요.
좋지? 봐봐. 딱 들어와봐. 여기가 있고 신발장 옵션. 야, 여기에 또 이렇게 숨은 공간이 있어. 어때? 이런 짜투리 공간 진짜 너무 좋아. 이런 거 깔끔하지? 이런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 그 다음에 삼연동 중문. 근데 여기 주인분이 이사 중이라서 집이 좀 지저분해. 막 너저분하게 이삿짐 정리 중이라 나도 그걸 모르고 왔네. 일단 들어와 보셔. 자, 이 집은 복층형입니다. 복층형. 여기 밑에 한 층은 전부 다 거실하고 주방, 그 다음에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여기 쪽이 주방 공간이고 좀 지저분한 것들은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 안쪽으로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화장실도 넓어요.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쓸만하죠. 근데 이쪽에 짜투리 공간이 또 하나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거실 공간인데 상당히 넓어요. 뭐 창도 해도 잘 들어오죠. 거실 창이 남향으로 되어 있거든요. 햇빛도 잘 들어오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올라올 때 조심해요. 여기. 자, 여기 복층으로 올라오면 방이 3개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 방 한번 보세요. 이런 장들은 전부 다 붙박이장이에요. 이사 오실 때 장도 가지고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앞에 이쪽 공간들, 여기 복층인데도 낮지가 않잖아요. 그죠? 여기 이 공간도 다 이거 붙박이에요.
나중에 그대로 매수하시는 분이 쓰시면 됩니다. 여기 중간방, 여기도 또 방이 엄청 커요. 여기도 보시면 이것도 다 붙박이에요. 각 방마다 있는 에어컨도 다 옵션으로 있는 거고, 여기 창이 있고 저쪽에 또 창이 있고. 자, 세 번째 방 볼까요? 여기 작업실로 주인분은 쓰고 계셨다는데, 여기 양쪽으로 뻐꾸기 창이 이렇게 나서 채광도 좋고, 자, 이쪽도 제가 키가 180이잖아요? 그죠? 안 닿잖아요. 그죠? 자, 여기 화장실. 여기는 욕조가 하나 들어있어요. 화장실도 커요. 그죠? 여기 미니 주방. 밑에도 주방이 하나 있지만 여기도 주방이 하나 있고, 여기다가 냉장고를 하나 놓으시면 딱 되죠. 냉장고 자리니까. 여기가 이제 세탁실. 세탁기 놓고, 뭐 공간은 충분하기 때문에 세탁기, 뭐 건조대, 뭐 건조기 놓고도 공간은 충분합니다. 아마 여기 식구들 한 5식구 정도 사셔도 무난할 정도로 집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피디님 봤을 때 집은 어때요?
좋아요.
아우, 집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땐 최근에 본 주인집 치고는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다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피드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